여러분, 이 맵에는 아주 특별한 사연을 가진 네 명의 남자가 있습니다. 그동안 이런 식으로 제가 인트로를 많이 찍었었죠. 그리고 배드워즈에서 여러분들이 네 명의 남자를 볼 수 있는 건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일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석탄입니다.
안녕하세요, 일큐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스크입니다.
저는 너무 오랫동안 배드워즈를 열심히 해왔습니다. 그동안 올린 영상들이 수백 개가 되는데요. 근데 제가 요즘은 배드워즈보다 밖에서 친구들이랑 조기축구회에서 축구를 하는 게 더 즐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축구 관련 유튜브로 바꾸고자 제 배드워즈 계정을 판매하고자 합니다.
요즘 학교 숙제랑 학원 때문에 너무 바빠서 이제 게임할 시간이 전혀 없다 보니까 배드워즈 계정을 판매하고 싶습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스피릿을 얼마나 썼는데 아직까지도 일큐 스피릿 스킨을 안 만들어준 것 때문에 저는 배드워즈를 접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해외 축구를 좀 많이 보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배드워즈 하는 것보다는 해외 축구 보면서 애들이랑 축구 얘기하는 게 더 재밌어가지고 계정을 판매하려고 합니다.
제 계정 같은 경우에는 현재 로벅스가 삼만 삼천오백오십 로벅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친추창에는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여기 일큐도 있고,
와, 아니 형 벌써부터
악두도 있고,
이걸 안 산다고.
석탄이도 있고,
바로 내가 유명인.
코코준도 친추돼 있고, 체이스도 친추되어 있고, 브라이언도 친추되어 있고, 배드워즈 교수 해뉴도 친추되어 있고, 낭만님도 친추되어 있고, 핑키유니님, 피엠아이, 로이랜드, 소멸, 별문, 까까오징, 이렇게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들과 많이 친추가 되어 있습니다. 배드워즈 안에서는 모든 키트와 모든 스킨을 다 가지고 있고, 제 계정이 운영자 계정이어서 제 계정을 사신다면 여러분들도 배드워즈 운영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또 승수 같은 경우에는 사천육백오십이 승이 됩니다. 또한 티와이피 클랜의 클랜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클랜 코인이 칠백만 코인이 있어가지고 사고 싶은 거 다 아무거나 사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채팅 치시면 앞 에이씨 모드 배드워즈 운영자라고 이렇게 또 표시가 뜹니다. 따라서 저는 제 계정을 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칠 로벅스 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하는 구십구 개의 로블록스 메일, 그리고 읽지 않은 메시지 아홉 개. 누구 건지 몰라요 저도. 이거 보면은 요거 인큐 있고요. 동그란 머리, 네모, 큰 네모 머리, 그 다음에 조각미남. 어우, 로딩이 안 돼.
Four to six days later.
저 막 반딱거리는 스킨도 있고. 아, 형 완벽하다. 이거 사야겠지? 곧 육창승이고요. 키트도 다 있진 않, 않지만 대부분 있거든요. 스피릿 있습니다. 스피릿.
<laughs>
얘네 둘은 없긴 한데 일단 무료 키트는 거의 다 있거든요. 얻을 수 있는 거. 그러면은 저는 형 두 배인 백만 원에 팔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안녕하세요. 전 석탄이라고 하고요. 일단 제 계정 삼십이 로벅스 엄청나죠? 그리고 강태풍과 친추가 돼 있고요. 이제 아바타 들어가면은 바로 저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헤드레스까지 있고요. 저의 다양한 스킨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다양하죠? 그리고 이제 배드워즈 들어오면은 무려 다른 사람들과 다른 all kit입니다. All kit 깔끔하죠? 그리고 스킨까지 대부분 다 있습니다. 이제 뭐 프레이야 스킨이라던가 다양한 거 다 있고요. 그리고 무려 티아이피 클랜원으로 돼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무려 티아이피 관리자거든요. 여기 다 admin으로 돼 있죠. 제가 바로 티아이피 admin인데 여러분, 이 계정 사시면은 님들 친구 다 티아이피 초대하실 수 있어요. 와, 이걸 참아? 이건 못 참지. 바로 사셔야겠어. 저는 검소하게 일 큐버런 만에 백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형님 저 가격 백오십으로 올릴게요.
아니, 내 거 계정에 오십만 원에 파는데 너네들 진짜 비싸게 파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건?
아유, 이래야 돈이 남아.
<laughs>
자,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판매할 계정은 바로 제 계정! 목말할?
우.
우.
자, 일단은 로블록스부터 보자면 바로 그냥 리미티드. 뭐 이거 왜 삼천육백이었어? 삼, 삼만 로벅이잖아. 스킨 이거밖에 없긴 한데. 그리고 여기서 자, 이렇게 막 모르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막 친구. 와, 님들 진짜 놀라지 마세요. 친구 중에 유명한 사람 누구 있음? 강태풍 있어요. 친구 끊을 수도 있음. 그 키트. 이야, 일단 무료 키트 세 개 다 있고요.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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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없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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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요. 다 없는데? 이제 지금 막 게임 시작한 애들 모르는 거 나이트메어 베타 시즌도 있고요. 그리고 일큐랑 다시 한 번 더 친구입니다. 이거밖에 없는데요. 이제 판매가, 아, 이제 아까 일 큐가 백오십만 원이었으니까 저는 한, 아, 일 큐 못 넘어오게 구천오백만 원에 팔게요.
뭐라고? 구천오백만 원?
야, 저 소리 들었어? 맛이 갔나봐.
네.
아이, 아이, 그거 너무 비싸잖아, 구천오백만 원은.
<laughs> 형, 원래 나 같은 남자가 되려면 구천오백만 원 정도는 써야 되는 거야.
어, 알겠습니다. 그럼 악두 계정은 구천오백만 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계정 사실 분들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이렇게 그들은 배워를 접는 것인가? 이 영상의 진실은 이러하다.
저희 근데 지금 사월 이일인데 만우절 영상 찍는 거 맞아요? 아니, 어제 만우절인데 왜 만우절 관련 영상 안 올려요?
아, 어제 사월 일일 만우절이었구나. 아, 그러면 뭐 만우절 영상 지금 찍지 뭐.
예?
아, 해?
아니, 만우절이 이미 지났는데 왜 만우절 영상을 찍어요?
아니, 원래 만우절 영상은 만우절 다음날에 해야 더더욱, 더욱더 꿀잼인 거 아니겠니? 근데 만우절 컨셉을 뭘로 하지?
그냥 만우절 거짓말로 저희 계정 팔아버리죠.
아, 아 옛날에 피엠아이도 그거 비슷한 거 했었다. 아, 맞아. 예전에 피엠아이도 그 만우절이라고 아, 자기 계정 판매하는 거 이렇게 영상 올렸었어. 아, 우리도 그렇게 해보자 한번.
어, 형 그럼 저희 한 얼마에 팔죠?
아니, 각자 얼마에 팔지 시청자들한테 소개하는 게 어때요?
어, 그거 되게 괜찮은데?
킹 소가찡?
힝 속아찡?
콩 속았지?
강빠!
강빠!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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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
앙빠.
강빠!